459장입니다. 459장. 찬송가 459장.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자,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4절입니다. 자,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30절. 자, 누가복음 4장 14절부터 30절까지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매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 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서 갈릴리에서 시작하셨다라는 내용인데, 거기에 특징적인 부분은 갈릴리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 전도의 사역을 시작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부터 예수님의 본격적인 갈릴리 사역이 이제 9장까지 진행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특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14절을 보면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들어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들어가시는데 성령의 능력으로 들어가셨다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능력이 예수님을 따라오는 그런 표적들이 보이는 그런 삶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세례를 받으실 때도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셨고 광야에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실 때도 성령에 이끌리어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처럼 예수님의 모든 생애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성령 충만한 모습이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면서 그대로 나타나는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갈릴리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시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갈릴리 온 사방에 예수님의 소문이 퍼지게 되었고 여러 회당에서 예수님이 가르칠 때마다 사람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게 되는, 그렇게 감동을 받게 되는, 그래서 예수님을 칭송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의 삶에도 성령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복음의 증인이 된다라는 이 의미는 우리가 당연히 살아야 될 삶이지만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면 복음의 증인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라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너희가 능력을 받아서 증인이 된다라고 하는 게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었고 누가의 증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이 함께 하시니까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삶과 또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천국 사역의 삶을 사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에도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면 우리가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우리로 그렇게 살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성령 충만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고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우리가 사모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특징 중에 또 하나는 늘 하시던 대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셨다라는 겁니다. 자, 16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섰다라는 그 말씀인데, 근데 여기에 한 말을 더 붙여놨습니다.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평소에도 늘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벤트식으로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늘 하시던 습관대로 그렇게 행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에서 늘 하시던 습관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가는데 안식일마다 습관적으로 회당에 들어가서 또 습관적으로 하는 일이 뭐냐면 성경을 읽는 일이었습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회당 예배에서 성경을 읽는 사람은 원래 이 회당법에 의해서 7명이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많이 하고 이렇게 하는 내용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성경을 이렇게 읽게 되는데 7명이 읽게 됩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이 대표로 읽고, 그 다음에 레위인 중에서 한 명 읽고, 그 다음에 회당 예배에 참여한 사람들 중에서 자원자 5명이 읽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자원자 5명 중에서 항상 매 안식일 때마다 성경을 읽었다라는 겁니다. 늘 안식일마다 늘 하던 대로 성경을 읽었다라는 말은 늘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속으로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요, 하면서 이렇게 우리 한번 몇 절을 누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이러면은 한 10명 있더라도 서로 안 읽으려고 서로 이렇게 미루는 경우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남들이 안 읽는다 싶으면 늘 먼저 읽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남들 다 제치고 혼자 맨날 읽는 것보다 그 자리가, 그렇게 읽는 자리가 부담스러운 자리이기 때문에 안 읽으려 하는데, 아니, 남들이 안 읽으면 내라도 희생해야지 해가지고 늘 이렇게 한두 박자가 쉬면 제가 읽겠습니다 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읽는 그런 분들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안식일에 그냥 나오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그냥 평신도가 나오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회당 예배에서 앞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히브리 성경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안식일마다 회당에 가서 그렇게 성경을 읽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습관적으로 늘 하던 일이 뭐냐면 성경을 안식일마다 와서 성경을 읽는 일을 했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그 외에도 복음을 전하는 일을 지금 이제 습관적으로 계속하시고, 그리고 누가복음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기도하는 일, 습관을 쫓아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습관들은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배우면 참 좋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신앙의 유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습관들은 우리가 배우는 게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유익이 되고 영적인 힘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안식일에 늘 하던 대로 구약 성경을 읽으려고 하시는데, 그때 당시에는 구약 성경밖에 없으니까요. 구약 성경을 읽으려고 하시는데 읽으려고 나가니까 오늘과 같이 성경이 이렇게 책으로 이렇게 돼서 이렇게 구약 성경 전부 다가 기록된 이런 내용으로 주는 게 아니라 전부 그 당시에는 두루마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루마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루마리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이게 단지마다 여러 성경이 두루마리로 창세기부터 차례대로 쭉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서 그 주는 사람이 뭘 줬는가 하면 이사야서의 두루마리를 줬다는 겁니다. 이사야서의 두루마리를 줬는데 예수님께서 이사야서의 두루마리가 이렇게 두껍게 여러 개가 있을 텐데 단지에 들어갈 정도의 두루마리 내용이 이사야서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두루마리의 내용 중에서 이사야서의 단지를 주면서 그 중에서 이사야서 내용을 읽도록 선택하라 했는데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뽑아가지고 읽었는데 어디를 읽냐면 이사야서 제일 끝부분 되는 61장 1절 2절에 있는 내용을 찾아서 그 부분을 읽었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오늘 18절 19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의 그 66장이라는 아주 방대한 그런 내용 중에서 하필 61장 1절 2절의 내용을 찾아서 읽으셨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이 어떤 구절이냐면 메시아 예언 구절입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님께서 많은 내용 중에서 요걸 딱 읽는데 그 내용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신다라는 이 내용을 예수님께서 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구절을 읽으신 이유가 이 구절이 자신을 가리키고 있다는 증거 구절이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걸 읽었는데 사람들은 하필 그 많은 내용 중에서 그 내용 이렇게 두루마리가 계속 이렇게 있으면은, 그러니까 61장이면 두루마리를 계속 쫙 많이 펴야 안 되겠습니까? 많이 돌려야 안 되겠습니까? 끝부분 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책을 넘기면은 막 금방 넘길 수 있겠지만 두루마리를 하면은 그 두루마리 본문을 찾는데 한참 걸리는데, 그 찾아가지고 하필 그 본문을 읽는 예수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그 회당 예배에 참석했던 사람들은 참 어떻게 그렇게 그런 좋은 구절을 우리한테 자유를 주고 회복을 주고 하는 그런 구절을 읽을 수 있는가? 메시아에 대한 구절을 읽을 수 있는가? 참 좀 신기한 청년이다, 대단한 청년이다 라고 신기하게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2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은 이 말씀대로 메시아가, 이런 메시아가 이 땅에 왔다, 그가 바로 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은혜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은혜로 말씀을 들었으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밝히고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났다면 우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메시아를 직접 만남으로 그 메시아를 만나는 기쁨이 내 마음속에 딱 들어오면 너무 좋아서 찬송을 부르게 되고 그 예수님 앞에서 춤을 추며 찬송을 하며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딱 거부감이 생기면 거부 반응이 생기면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할 때 참 읽었던 내용도 참 은혜롭고, 그런데 이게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말에 여기 들었던 나사렛 사람들은 말이 딱 걸렸습니다. 이렇게 예수가 나사렛 사람인 줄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어떻게 저가 메시아란 말이냐 라는 말로 그들이 그거는 그럴 수가 없다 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그 사람들이 웅성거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선지자는 고향에서 그렇게 인정받을 수가 없다 라는 속담의 이야기를 인용하시면서 그러면서 쭉 이야기하는데 그 모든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께서 또 두 가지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에 많은 중풍병자가 있었지만 그 중에 고침받은 사람은 이방인 한 사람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 기근이 생겨서 엘리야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굶주릴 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 음식을 공급받은 사람은 사렙다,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 과부밖에 없다. 그런데 그 모든 일이 뭐냐면 엘리사 때나 엘리야 때의 그 모든 일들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님이 사역을 감당하는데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그 예수님을 성령의 은혜로 그 은혜를 받으면 그게 내 은혜가 되는 거고요. 그걸 그냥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그냥 합리적인 생각을 하면 그것은 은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 많은 많은 이 나병 환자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치료를 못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그 마음 가운데 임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결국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가르칩니다. 그렇게 가르칠 때 사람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을 하면 좋은데 결국에는 반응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을이 생겼던 낭떠러지로 예수님을 밀고 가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그들 사이 중간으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들을, 하나님의 은혜가 이들을 지나가게 될 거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면서 예수님께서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해방과 자유와 치유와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한 말씀을 주시더라도 그 한 말씀이 성령으로 내가 딱 붙들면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나를 자유케 만들고 나로 하여금 영적인 능력을 무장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라 이성적인 그런 생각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서기 시작하면 내가 아무리 많은 말씀을 들어도 야, 참 이 말씀도 좋구나 저것도 좋구나 라고 하지만 끝에 가면 엉뚱하게 주님을 대적하는 자리로, 주님이 앉을 자리에 내가 앉으려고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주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기쁨을 누리고 참된 은혜의 감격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 사역을 시작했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 주일 지나고 오늘 월요일부터 일주일에 6일의 삶을 시작하는 동안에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내가 6일의 삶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 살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으로 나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말, 내 생각, 내 행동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성령의 매임바 되어서 오늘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 사역을 시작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6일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서 그냥 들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들은 말씀대로 주님께로 달려가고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또한 전하는 그런 성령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이 찬송하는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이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